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그래도 한 번 더 입질해주네. 아, 배스에서 배스. 이놈은 배스에서 배스. 배스네, 배스. 헤헤이. 깨끗한 배스가 나왔어. 배스가 한 마리 나왔어. 가물치가 있습니다. 끝에 있어요, 끝에. 가물치가 저 모서리 끝에 있어요, 끝에. 아, 이거 황소개구리가 먹네. 황소개구리, 황소개구리. 황소개구리, 황소개구리. 에이, 가물치인 줄 알았더니 황소개구리. 가물치가 있을 곳이 못 되지. 황소개구리, 황소개구리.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 다시 재도전을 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포인트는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아, 마름도 옅게 펴 있고, 이쪽으로 아주 넓게, 마름이 아주 넓게 저 끝까지 펼쳐 있습니다. 아, 이쪽에서 낚시를 하다가, 저쪽 좌대에 있는 쪽에 가서 낚시를 할 거예요. 대물이 어제 살았다 놓쳤는데 살 걸리는 바람에 이쪽에서는 해물이 내려오는 곳이고, 배스도 상당히 큰 배스가 있고 가물치도 있는 곳입니다. 큰 배스와 가물치는 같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배스도 한번 잡아보고 가물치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잔잔하게 시작을 해서 저 끝까지 낚시를 해볼 것이고, 지금 상황은 굉장히 좋아요. 3시인데 지금 계속 피딩도 하고 있고 지금 먹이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연질대로 웜으로 해서 소프트 웜으로 해가지고 배스도 노리고 가물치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첫 세팅은 6인치 새드 웜으로 하겠습니다. 이쪽에 수심이, 새물이 내려오면서 수심이 얕은 곳으로 던져볼게요. 여기가 낚시꾼이 없고 앞에 마름이 쫙 펼쳐져 있어서 여기가 장소로는 아주 최적의 장소. 최적의 장소이고, 어제 여기서 대물을 걸었다 놓치는 바람에 여기 재도전하는 거예요. 자, 내려갑시다. 차도 오고 그러니까 빨리 내려가. 여기 미끄러질 수가 있어서 옆으로 살살 가요. 이 루어 낚시는 계속 이동을 해야 돼서 바로 던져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이쪽 주위에서 계속 입질은 하고 있는데 바람이 아주 세네. 바람이 굉장히 센데, 맞바람이 세서 낚시하기가 곤란하네. 왔어, 왔어, 왔어. 잡았어, 잡았어. 마름을 먹어서 좀 끌기가 나쁜데. 아, 저쪽 바닥으로 들어가면 좋은데 마름을 휘감고 있어. 이게 배스인지 가물치인지 마름을 먹어서 아직까지는 확실하지가 않은데 나오고 있어. 아, 배스네. 배스네, 배스. 배스가 나왔어, 배스. 아, 아까 내가 바늘에, 손을 다칠 수가 있어서. 자, 배스입니다, 배스. 자, 예쁜 배스가 하나 나왔는데 크진 않고 30, 40은 안 될 것 같고 35에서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배스들이 난리네.
먹이 사냥들을 지금 하고 있는데 왔어. 잡았어. 샵 하고 빨았는데 이게 찹 했는데 색깔이 허옇다. 이거 배스 같은데? 배스 같아, 배스. 배스 같아. 아, 오늘 왜 배스가 난리지? 배스네. 아, 이거 배스만 몇 마리째야 이거. 아이고, 배스입니다. 배스 또 다시 배스가 나왔어요. 예. 고만간 사이즈는 고만고만하네요. 배스들이 전부 꼬리에 충들이 다 먹었어요. 빨간 게 여기 다 충인데, 여기도 그렇고 아가미도 그렇고 충이 좀 많아요. 여기가 이제 목조가 껴가지고 산소율이, 아, 루어가 작살이 나네. 뒤에가 빵빵 나버렸어. 알아야 될 것 같아. 코코 프로.
지랄하고 자빠졌네.
이 루어에는 반응이 없네. 이 루어를 바꿔야 되겠다. 패턴이 안 맞네.
이 뭔 개소리야!
아, 연홍이 약 올리고 안 먹네. 딱 약을 올리고서는 안 먹네. 먹겠지, 설마. 가물치가 두 마리가 딱 들어왔는데, 아, 살살 몸만 부딪히고 먹질 않네. 가물치 두 마리가 들어왔는데 여자들이 낚시 잘하네. <laughs> 여자들이 낚시 잘해. 그래도 낚시, 큰 거 한 마리 잡았네. 마지막 피딩 시간인 것 같은데 물 한 잔 먹고. 자, 여기까지가 낚시의 끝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는 걸로 하죠.